그래서 그 백에 이런 용법이 있어요. 그냥 하얗다, 그게 하얗게 다 없어진 거, 무산됐다. 그쵸? 그래서 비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처럼 그냥 비어버렸다라는 뜻이 될 수 있고요. 그게 조금 더 파생되면, 아, 백지했어. 대구말로, 아, 백지했어. 아, 그걸 괜히 헛수고했어. 괜히 했어. 라는 뜻으로 쓸 수 있거든요. 아, 백지했어. 대구말로, 아, 백지했어. 라는 말이 있어요. 이따가 제가 문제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백지화 되었다. 그리고, 아, 백지 줬어. <laughs> 그런 말 있어, 진짜. 내가 만들어낸 거 아니야. 아, 이거 백지 했네. 백지 익혀놨네. 아, 백지 익혀놨네. 할 때 그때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백지 줬어. 돈도 못 받을 거. 백지 줬어. 그러면 돈도 한 푼도 못 받고 그냥 백지 줬어. 그냥 줬어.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대구 말인지 우리 엄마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엄마가 맨날, 아유, 또 백지 그런다. <laughs> 내가 막 화를 내. 그럼 우리 엄마가 또 백지 썩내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우리들이 쓰는 말 중에, 경상도 사람들이 쓰는 말 중에 백지했다, 괜히 하였다, 헛수고를 하였다, 아무런 남김이 없는 일을 하였다, 뭐 그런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괜히 아무것도 없이 그냥 빈손으로 뭐 그런 뜻이 있어서 白痴 그러면 아까 白痴는 똑같은 성조긴 한데 걔는 멍충이 할 때 白痴 글자가 달라요. 얘는 먹는 吃를 써서 우리 吃饭러마님의 吃 써가지고 白吃 그러면 백지 먹었네, 공짜로 먹었네, 돈 한 푼 내지 않고 그냥 먹었네 라는 뜻이 돼요. 白吃了一顿饭 돈 한 푼 내지 않고 무임승차했을 때 이렇게 白吃 했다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白吃白拿 그러면 아무것도 내 공을 들이지 않고 그냥 먹튀했을 때 白吃白拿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냥 먹고 집어갔어. 돈도 안 내고 그랬을 때 白吃白拿 이렇게 쓸 수 있고요. 白吃对白吃를 이따가 한 가지 뜻이 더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白吃白拿 개이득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你这样白吃白拿好意思吗? 이렇게 엄마가 뭐라 하는 거야. 你这样 어휴, 집구석에서 일도 안 하고 그냥 你这样白吃白拿好意思吗?不是不好意思吗?好意思吗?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발음이 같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你这个白痴 하는 거랑 你白痴了 하고 똑같아요. 발음은. 자, 그러면 이렇게 白吃白拿你好意思吗? 이게 무슨 뜻? 무슨 뜻? 맞아. 조별 수업할 때 그런 놈들이 있어요. 白吃白拿 하는 놈들, 성적만 올리는. 이거 그 무슨 뜻일까요? 白吃白拿. 여기 뜻 한번 쭉 해석해 보세요. 你这样白吃白拿，这样好意思吗? 집에서 놀고 먹으니까 좋냐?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너 이렇게 거저받고 거저 가져가니까 좋냐? 부끄럽지 않냐? 좋냐? 이런 뜻입니다. 你这样白吃白拿好意思吗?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선배 이름은 뺄게요. 그쵸? 그 사이다 광고. 너 이렇게 하니까 부끄럽지도 않니? 好意思吗? 좋냐? 라는 뜻이에요. 안 부끄럽냐? 이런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거 지난 키워드 할 때 일으키다라는 걸 배우면서 요걸 배웠어요. 白手를 읽으면 우리말로 하면 백수인데 이 백수의 뜻이 조금 달라요. 白手가 중국인들이 느끼기에는 놀고 먹는 백수가 아니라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이렇게 그냥 무일푼으로 시작하는 걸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분 있나 볼게요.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정답이 나왔네요. 부산 아저씨님이 만드셨, 맞아요. 자수성가하다. 白手起家 그러면 맨손으로 집을 일으켰을 때 白手起家,白手创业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손으로 백수로 시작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白手起家,白手创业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白手起家,白手创业 이렇게 쓸 수 있어요. 白手起家,白手创业 쓸 수 있고요. 이렇게 마윈처럼 그 가난한 영어 선생님으로 시작해서 집을 일으킨 경우에 자수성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무것도 없어. 막 하얘 머릿속이. 그때 이렇게 써요. HSK 6급 단어입니다. 空白. 空은 빌공짜죠. 백은 하얗게. 그래서 이렇게 비는 거. 空白라고 쓰고요. HSK 6급 단어예요. 자주 나온 단어예요. 空白. 그래서 어떨 때 쓰냐면 아, 나 머릿속이 하얘. 脑子里一片空白 요 패턴으로 많이 써요. 쭉 써보세요. 脑子里一片空白,脑子里一片空白,脑子里一片空白 쭉 써보세요. 脑子 그렇죠. 脑子空白了. 내 머릿속이 온통 하얘. 그러니까 뭔가 헐 막 이런 게 있을 때 뭔가 이렇게 순발력 없어. 뭔가 떠오르지 않아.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脑子一片空白 요 패턴으로 많이 써요. 脑子里一片空白. 아니면 아까 슈퍼마님처럼 그냥 脑子空白了 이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脑子里一片空白 패턴으로. 맞아요. 崩溃的意思. 뜻은 같아요. 崩溃. 요새는 다 쉽게 崩溃라고 쓰면 되죠. 머릿속이 하얘라고 쓸 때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아, 백지 줬어. 백지 보냈어. 우리 스티브림님 520개. 아, 白送了. 그럼 무슨 뜻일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스티브림님이 아까 나한테 520개를 送 보내줬어. 근데 520개를 스티브림님이 白送了 그러면 나한테 무료로 준 거일 수도 있고요. 억압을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아예 我白送了 내가 그냥 드렸어요 라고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스티브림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쓰고 아씨 白送了 제 리액션도 안 해. 완전 제 먹튀야. 제 白吃白拿야. 그러면 두 번째 스티브림님 1번이에요 2번이에요? <laughs> 스티브림님 1번 2번. 아까 스티브림님이 他送我520个星星气球.
这是什么意思啊？230，230是什么意思？ 230개. 이거 뭐지? 스트베리님, 딴 방 잘못 쏘신, 이거 잘못 쏘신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잘못한 것 같은데. 이럴 때 스트브리님이 뭐 때문에 썼는지 모르겠어. 그럼 他白送了. 그러면 우리가 잘 판단해야 돼. 스트브리님이 무슨 마음으로 풍선을 쐈는지는 사실 스트브리님만 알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듣고 판단하는 거야. 이게 공짜로 준 건지 괜히 준 건지 우리가 판단해야 돼. 아까 그래서 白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그 이벤트 행사로 白送啦 그러면 그냥 드립니다 이런 걸 수도 있고요. 나중에 스티브님이 다 후회돼가지고 아 白送了 그러면 헛되게 아 백지 줬어 이 뜻이 되거든요. 그쵸? 여기서는 거저 그냥 드립니다. 그냥 대가가 없이 빈손으로 대가가 없이 免费로 드립니다. 맞아요. 免费로 드립니다. 근데 대가 없이 드립니다 라고 쓸 때 공짜로 드립니다. 뭐 그런 뜻인데 이거를 조금 더 풀어서 그냥 드립니다. 우리도 그냥 드립니다랑 공짜로 드립니다랑 둘 다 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白送钱你要不要? 그럼 이건 무슨 뜻? 이건 이벤트예요. 그럼 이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白送钱你要不要? 이거는 괜히란 뜻으로 해석하면 안 되겠지? 괜히란 뜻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白送钱你要不要? 이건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이벤트예요. QQ 위챗에서 하는 이벤트 白送钱 그러면 대가 없이 거저주는 돈 너 할 거야 안 할 거야? 我要我一定要我一定要 할 때 거저주는 돈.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는 무료로 돈을 드린다고 하려면 그냥 免费送을 쓰면 되지 굳이 白送을 쓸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거저드립니다라는 어감을 주려고 白送을 쓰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만약에 하늘 색깔님처럼 무료로 드립니다라는 말을 쓰려면 그냥 免费라고 쓰면 돼요. 근데 얘는 거저 드린다라는 말을 하고 싶으니까 白送钱이라고 말하는 걸 거고요. 그리고 아까 지금은 그냥 대가 없이란 뜻으로 쓰였지만 동사 앞에 있는 거는 이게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 여기에 이게 경상도 문제인데요. 경상도 문제에 아 백지 이렇게 해놨네. 괜히 이렇게 해놨네. 재빨리 이렇게 해놨네. 보기 좋게 이렇게 해놨네. 겨우 이렇게 해놨네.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백지 이렇게 해놨네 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정답은 1, 2, 3, 4번 중에 무슨 뜻일까요? 요게 정답은 1번이에요. 백지 이렇게 해놨네. 괜히 이렇게 해놨네. 아무 대가도 없이 했는데 이거를 괜히 쓸데없이 해놨네. 이런 <laughs> 어감이에요. 그렇죠. 정답은 1번이에요. 나온 김에 2번도 풀어볼까? 아, 나 인자 막하다 은서스럽다. 이거는 그 무슨 뜻일까요? 아, 나 인자 막하다 은서스럽다. 인자 막하다 은서스럽다. 이거는 그 몇 번일까? 1번. 이젠 모든 것이 다 부끄럽다. 2번. 이젠 점점 힘이 든다. 3번. 이젠 점점 부끄러워진다. 4번. 이젠 모든 것이 지긋지긋하다. 인자 막하다 은서스럽다.
인자 마카나 언서스럽다. 정답은 1번입니다. 이젠 모든 것이 다 부끄럽다는 뜻입니다. 인자, 이젠, 마카, 모든 것이, 또, 다, 또, 그리고 언서스럽다, 남사스럽다, 부끄럽다 라는 뜻이 되겠지요. 现在所有的都很不好意思，所有的都很害羞의 뜻입니다. 정답은 둘 다 1번입니다. <laughs> 정답은 둘 다 1번이고요. 자, 다시 복습할게요. 백지 캐놨네. 백지 캐놨네. 무슨 뜻? 4번이라고? 이젠 모든 것이 언서스럽다. 아, 넘사스럽다. 언서스럽다 다르구나. 언서스럽다. 害羞. 뭐 중요하지 않아. 백지 캐놨네. 그럼 그 백지 캐놨네. 백지는 무슨 뜻? 서먹서먹하네. <laughs> 언서스럽다. 넘사스럽다 아니야? 그래? 4번이에요? 알겠어요. 자, 하여튼 그러면 아, 그 백지했네 라고 할 때 지금 이 상황이 뭔가 백지했어. 그럼 그때 할 때 백지했어. 그럼 그게 무슨 뜻이라고요? 괜히 했어 라는 뜻이 돼요. 괜히 했어. 그쵸. 白做了. 이분은 잘 아시네. 이분은 맞아요. 白做了. 지금 하고 있는 이 몰이 하고 있는 것들이 백지, 백지성을 내놓, 백지화를 내놔 이런 것처럼 백지, 괜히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아무 그것도 없이 그냥 괜히 한다는 게 白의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이 백자가 사투리에 영향을 미친 거죠. 그래서 白辛苦 그럼 무슨 뜻? 이내이니 신쿠님이 쓴 것도 다 맞는 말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 앞에다 다 붙여볼게요. 辛苦 고생하다라는 동사 앞에 白辛苦라고 쓰면 아유 괜히 고생했네. 다 날렸어. 막 타이핑을 열라 했는데 다 없어졌어. 白辛苦了白辛苦了什么都没了白辛苦了白辛苦 헛수고했다. 白辛苦 이렇게 쓸 수 있고요. 白辛苦白辛苦 괜히 헛수고했어. 그리고 되게 슬픈 건데 우리 엄마가 문 열어 손님이 없어. 방송 켰는데 손님이 없어. 白做生意白 백지 做生意 백지 괜히 이런 뜻이고요. 做生意 괜히 做生意做生意는 사업했어. 그러니까 아, 괜히 삽질했네. <laughs> 파리만 날리네. 손해봤네. 뭐 고생만 하고 돈이 하나도 안 되네 할 때 헛장사했네 라고 쓸 때 白做生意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아까 나왔던 白痴는 돈 한 푼 내지 않고 무의도식하다라는 뜻으로도 쓸 수 있지만 1번으로 쓸 때 그렇게 쓸 수도 있지만 두 번째로 이럴 때 쓸 수 있어요. 내가 괜히 먹었는데 엄마가 더 맛있는 걸 해준 거야. 내가 괜히 헛배 부르게 컵라면을 너무 배고파서 먹었어요. 근데 엄마가 5분 있다 와가지고 엄마가 막 진짜 맛있는 밥을 해준 거야. 그럼 나는 아씨 백지 먹었네. 白吃了라고 쓰거든요. 아, 白吃了刚刚吃方便面我白吃 아, 백지 먹었네 라고 쓸 때 白吃 그러면 괜히 헛배만 불렀네 라고 쓸 때 白吃 쓸 수 있고요. 자, 여기에 있는 거 LOL 스킨을 샀어요. 근데 不好玩. 이 스킨이 不好玩.我白买了.这什么意思? 또 먹으면 되죠? 맞아요.
免费도 쓰죠. 근데 오늘은 白를 키워드로 공부하는 날이에요. 자, 不好玩.我白买了，这是什么意思？大家请帮我翻译一下吧。 아씨, 재미 더럽게 없네. 괜히 샀어. 씨, 노잼이야. 괜히 샀어. 맞아요. 노잼 괜히 샀어. 노잼 헛돈 썼어. 라고 쓸 때 白买了 라고 쓸 수 있고요. 아씨, 아까 그거 괜히 틀렸어. 白说了. 아씨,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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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白说. 잠깐 있어 봐봐. <laughs> 뭐 이래. 평소에 다 뭐 이래. 白说. 뭐 처음 보는 그림이다. 근데 좋다. 아이씨, 白说 했어. 그러면 이건 무슨 뜻? 뭐 白说了. 걔 듣지도 않는데 괜히 말했어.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요까지가 괜히 뭐뭐 했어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고요. 내가 잠깐 초급자님하고 인사할 게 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인사하는 동안 이것 좀 하고 있어 봐봐요. 여기 내가 인사를 좀 하는 동안 초급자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초급자님. 아, 18 감사해요. 고마워요. 근데 아, 18 이렇게 하면 인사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아이, 18. 왜 근데 너무 어려워서 그래요? 초급자님? 너무 어려워? 太难吗？为什么送这样的心形气球呢？왜 이런 거 주시지? 원래 초급자님 막 이런 거 잘 안 주는데. 그렇네. 심지어 반찬이 별풍선이 있네. 그림이. 아, 그래? 아무튼 그렇고. 我不是. 치킨이 준 걸 뭐예요? 자지, 자지. 에휴, 진짜. 내내 자지, 비비큐 자지, 교촌 자지. 저 진짜. 초딩은 이제 빨리 들어가. 자, 전 거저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밥 먹었니? 吃饭了吗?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전 거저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하려면 나는 아니야. 不太难是吗？对初级者来说怎么样？我想知道，我不想知道你难不难。 자, 전 거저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我不是, 저는 일단 아니에요. 그냥 거저먹는 사람. 전 거저먹는 사람이 아닙니다. 我不是白吃的人，白吃白拿的人，我不是白吃白拿的人 이렇게 쓰면 되고요. 아, 괜히 먹었네. 아빠 치킨 사. 아, 여기 치킨이 있구나. 내가 어글 끌었어. 자, 아, 괜히 먹었네. 아, 아이요. 바꾸겠다. 아이요. 괜히 먹었네. 白吃了，白吃了. 아빠가 치킨 사왔어. 爸爸，爸爸买来，买来炸鸡. 아빠가 炸鸡를 사왔어. 爸爸买来炸鸡. 자, 괜히 말했어. 쟤 듣지도 않는데. 아, 白吃了，爸爸带来了. 아, 带来了는 데리고 온 거. 带来了。白吃了，爸爸买来炸鸡，很好。爸爸买来炸鸡，哎呦，白吃了，爸爸买来炸鸡。爸爸好好。下面괜히 말했어， 백지 말했어，白说了，白说了。他듣지도 않아。他不听了，좋습니다. 他不听了，쟨 듣지도 않아. 남녀 다 상관없고요. 他不听了도 맞고요. 여기에 듣지도 않아라는 어감을 그대로 주고 싶으면 他听也不听了 라고 쓰면 어감을 다 줄 수 있어요. 듣는 것도 안 들어. 듣는 것조차도 안 해. 라고 그 어감을 그대로 주고 싶으면 听也不听啊,他听也不听, 그 듣는 것조차도 안 해 라는 거를 굳이 살리고 싶으면 他听也不听了 라고 말하면 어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고요. 이거 없어도 얘는 부사구이기 때문에 없어도 돼요. 他不听了 라고 해도 돼. 쟤 안 듣잖아. 근데 제가 하는 그 얄미워 죽겠는 그 어감까지 주려면 他听也不听了 라고 말하면 어감을 다 그대로 줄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배운 거 괜히 배웠죠? 백지 배웠어. 한 개도 기억이 안 나. 백지 배웠어. 괜히 고생만 했어. 한 개도 1도 몰라. <laughs> 백지 배웠어. 1도 기억이 안 나. 자, 한 개도 몰라. 백지 배웠어. 白什么了? 백지 배웠어. 白辛苦了. 이거에, 그쵸? 이것도 不知道，一个也不知道。白辛苦了，白学了，白辛苦了。为什么？一个都不知道啊，한 개도 모르겠어. 一个也不知道啦。 좋습니다. 釜山大叔写的这是什么？白学了，好好，白学了，白辛苦了，白辛苦了。我一个都，一个也，둘 다 맞아요. 一个也不知道啊，我一个也不知道啊，一个都不知道啊，两个都对啊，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한 개도, 한 개도, 한 개도 다 모르겠어 라고 할 때는 都, 한 개도만 말하려면 一个也。白辛苦了，我一个也不知道啊。 이렇게 쓰시면 지금까지 하신 거 괜히 했어 아까 다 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이 휘다라는 뜻이 가진 의미가, 휘다라는 뜻이 가진 상징적인 의미가 중국이랑 우리랑 너무 비슷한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론 세계적으로 다 비슷하긴 해요. 세계적으로 다 비슷하긴 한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한자로도 어떻게 표현하는지 찾아보다가 그냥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백기를 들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白旗라고 하는데 백기를 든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우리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죠. 그냥 上班族 직장인이야. 지금 오늘 일요일이에요. 내일 출근하셔야 되죠. 회사에 백기를 드셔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 举起,举起白旗,举起了白旗. 우리는 举起了白旗. 이거는 그냥 제가 작문해드릴게요. 여러분 번역만 해보실래요? 제가 채팅방에 저번 시간에 배웠던 旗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썼어. 그럼 요거는 무슨 뜻일까요? 우리 我们上班族，我们上班族举起了白旗，因为明天是星期一，我们都要上班，因为我们已经用了很多信用卡，所以我们要去公司，我们就举起了白旗，백기를 들었다. 그쵸? 우리는 백기를 들었죠. 우리는 내일 또 회사에 가서 일해야 돼요. 신용카드를 결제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이것도 느낌 비슷해요. 白领, 领은 목이에요. 목.
넥타이 할 때 그 白领 그러면 카라, 화이트 카라 계층을 우리는 아닌가? 사무직에 일하는 그런 계층들을 白领이라고 해요. 화이트 칼라라는 말 우리 들어본 적 있죠? 화이트 칼라의 뜻을 들어본 적 있죠? 나도 비테크 하고 있어. <laughs> 白领 똑같이 써요. 샐러리맨도 같이 써요. 그럼 샐러리맨 일반적으로 上班族라고 표현하는데 上班族하고 白领族 어떻게 좀 다르냐면 白领族는 일반적으로 중국인들이 느끼기에 그 약간 조금 더 上班族보다 뭔가 철밥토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왜 우리 엄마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 우리 엄마가 생각할 때 막 출장 많이 다니고 이 일이 되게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약간 上班族보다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화이트란 느낌이 조금 고급진 느낌이 그렇게 반영되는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왠지 막 출장 많이 다닐 것 같고 왠지 잘 안 잘릴 것 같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 요런 느낌이 있어요. 白领一般有比较高的教育 그리고 教育背景이 있고요. 和工作经验. 이거 화면에 좀 옮겨드릴게요. 어떻게 쓰냐면 문장을 작문하시긴 좀 빡시니까 제가 설명을 잘 못하겠죠. 자, 요런 느낌이에요. 白领은 어떤 느낌이냐면 일반적으로 모든 白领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有比较高的教育背景 조금 높은 그 교육의 배경이 있고 조건이 있고 그리고 工作经验이 있는. 빡시니까 빡셔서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도시 약간 그래서 城市白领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 일반적으로는 城市白领 도시의 화이트 칼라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그거 입는 애들 있잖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리고 뒤에 이 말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중국에는 초상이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白事 그러면 우리 수의 입을 때 왜 수의는 흰색이고 그리고 이거 왜 뭐 이렇게 가족이 만약에 돌아가시면 이렇게 하얀색 옷 입고 여기 흰색 꽃 꽂고 이렇게 조의를 표현하잖아요. 이 하얀 일이 뭔가 했더니 이게 이제 집에 나쁜 일이 있을 때 죽음을 누군가가 이제 초상을 당했을 때 이 일을 白事라고 쓰고요. 초상을 치르는 거를 办白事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 흰색이 죽음을 의미하는 거는 이제 우리랑 중국이랑 같은 느낌으로 상징하는 의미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요. 지금은 중국의 장례 문화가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중국도 대부분 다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토장. 그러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묘지에 많이 묻었는데 중국 인구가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고 너무 이제 그 영토를 다 묘지로 쓸 수 없잖아요. 죽은 자를 위해서. 그 지금 중국인들은 화장하는 게 일반적인 풍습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지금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 방식은 수장이에요. 수장. 수장이 뭔지 아시죠? 树木的树, 树, 树, 그 수장. 火 쓰지 않고 树 한다고 하는데 그게 화장하면 이렇게 뼈가루 나오면 그거를 나무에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를 섬기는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쓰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요새 납골당 많이 이용하는 것 같은데 중국은 지금 제일 유행하는 거는 수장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묘지에 묻고 이런 거는 하지 않고 지금은 다 화장을 해서 수장한다고 하던데 수목장이라고 해요. 제가 잘 몰라요. 이거 죄송해요. 수목장에 树木라고 쓰나 보다. 그렇구나. 아무튼 그렇게 나무에 이렇게 하는 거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새 이제 새롭게 나온 말이 뭐가 있냐면 특히 사천 쪽 사람들이 여기 돈을 많이 쓰는데요. 白色消费라는 말 새롭게 나왔어요. 요새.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뭐 무지도 따지, 아, 그건 보험인데. 보람상조 같은 거 막 무슨 상조, 무슨 상조 있잖아. 중국도 이제 이런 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표현이 아예 나와버렸어요. 장례를 중국어로 白事라고 하는데 거기에 들어간 돈, 白色消费라고 해서 저는 이게 되게 막 청렴한 돈을 쓰는 거 이걸 이건 줄 알았는데 이게 얼마 전에 HSK 6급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문제를 풀다가 나는 이제 이걸 하다 혼자 상상이 어디로 빠졌냐면 난 약간 이제 이게 아, 청렴한 소비 문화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 문제를 엉뚱하게 풀었거든. 알고 보니까 이게 새로 나온 장래에 드는 돈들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백색 비용, 백색 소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장래에 드는 비용, 무슨 상조 무슨 상조 하는 거 白色消费 이렇게 쓰고요. 장례비를 굉장히 많이 쓰는 동네는 그 밑에 쪽에 약간 좀 미신을 많이 믿고 사천 쪽 사람들이 장례비를 그렇게 아끼지 않는데요. 그쪽에 사업하시려면 사천으로 가서 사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장례 쪽 뭐 그런 사업을 하실 거면 그쪽 지역으로. 되게 실리적인 동네는 장례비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까 白色的衣服랑 白衣랑은 좀 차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입은 옷은 白色的衣服예요. 그냥 흰색의 옷. 근데 중국에서 그냥 白衣라고 하면 의료계에 종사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白衣天使 그러면 백의천사, 백의의 천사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총칼은 들지 않았지만 전쟁터에서 흰 옷을 입고 白衣战士 백의를 입은 전사는 힐러, 의료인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이팅게일. 한 끗 차이인데 느낌 다르죠? 白色的衣服랑 白衣랑은 느낌이 조금 달라요.
내가 입은 거는 白衣라고 하면 조금 애매하고 我穿的就是白色的衣服를 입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白衣를 검색하면 그냥 자동 검색으로 막 간호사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제가 입은 거는 白色的衣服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까지는 마지막 건 사실 그 빈도가 높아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문화가 되게 겹쳐서 알고 계시면 HSK 문제 풀 때 나처럼 헤매지 않겠다 하는 것도 준비했고요. 중요한 거는 앞에 있던 아 백지했어 괜히 했어 할 때 그 白白吃了 아 白喝了 잠이 안 와, 뭐 白喝了咖啡나 커피 괜히 마셨어 잠이 안 와 이런 얘기할 때 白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는 그냥 HSK에서 혼동이 없으시기를. 好好，今天我们讲到这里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지금 질문 주시고. 好的，今天我们学到这里。对不起，时间过得好快哦。 죄송해요. 너무 시간이 많이 됐네요.